안녕하세요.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 어제가 경칩이었죠. 개구리가 깨어난다는. 그래서 그런지 오늘부터는 봄이 따뜻합니다. 어제는 훨씬 더 따뜻했고요. 오늘 영상 11도까지 올라간다고 했었는데 지금 온도는 뭐 여기 유방동이 한 12도, 또 어떤 데는 16도까지도 올라가고 온도계가 막 들쭉날쭉합니다. 그런데 봄바람이 막 불어서 좀 체감 온도는 좀 춥습니다. 전체적으로 2주 전에 봄벌 기르기 시작한 거 화분떡 한 덩이 올려주고 좀 축소해줬던 벌들 한번 살펴보는데요. 화분떡을 뭐 거의 많이 먹은 것도 있고요. 다음에 조금 먹은 것도 있는데 세력들이 조금씩 다르니까. 근데 벌통을 보다 보니까 좀 특이한 <laughs> 현상이 생긴 벌통이 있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일이냐고요? 함께 보시죠. 도대체 여기 어떤 일이 발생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군인 아저씨들이 이 벌통을 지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안쪽에 나무 벌통이라서 은박 보온판 2장 대놨고요. 그리고 4매네요. 4매로 축소해 놓고 화분떡 올려줬는데 겉으로 봐서는 화분떡 엄청 많이 먹지를 않았죠. 그냥 옆에서만 살짝 붙어져 있고요. 글리세린 패드로 친환경 진드기 방지해 놨습니다. 이 정도까지는 괜찮았는데 밖에 보온판 대놓고 그 뒤쪽으로 보온판 넘어지지 말라고 그 사양기 먹이통 대놨는데요. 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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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또 헛집을 엄청 주렁주렁 이제 달았습니다. 헛집을 달았고, 그 다음에 그냥 바깥쪽에다가 빼내기 귀찮아서 여유장으로 한 장 그냥 먹이장 넣어놨는데 이 사이랑 먹이통 사이에다가 이렇게 헛집을 대놨습니다. 여왕벌이 과연 어디 있으려나? 네, 헛집. 그래서 지금 여왕벌이 혹시 이쪽으로 넘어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내검을 해 봐야겠습니다. 으차. 화분떡 별로 먹지도 않았네요. 그죠? 먹지도 않고 4장으로 축소해 놨는데 지금 첫 번째 장, 두 번째 장 사이에는 벌이 거의 없죠? 없고 세 번째 장하고 네 번째 장 사이 쪽으로 벌들이 이렇게 있고요. 아, 여기도 별로 없네요, 벌들이. 여기도 벌들이 별로 없고, 여기도 벌이 별로 없죠?
여기도 벌이 별로 없네요. 이쪽에 벌이 있는 건 줄 알았더니 없네요. 그리고 뒤에 좀 습이 이렇게 좀 찼습니다. 습이. 혹시 습이 차서 벌들이 이쪽으로 피신을 온 걸까요? 벌이 거의 없죠. 그래서 벌들이 이쪽으로 새 집을 지은 것 같습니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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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그럼 혹시 여기에 또 여왕벌이 계실지 모르겠네요. 살살 좀 털어주고요. 이렇게 헛집을 엄청나게 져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산란도 이렇게 해놨죠. 여기에 여왕님이 여기 계실 확률이 높겠네요. 짜차차차차. 그쵸. 여기에 이렇게 산란을 해놓고 그냥 바깥쪽에다가 먹이장 여분으로 대놓은 건데 여기다가 산란을 해놨네요. 예. 여왕님을 찾는 것이 관건인데 여왕님이 어디 계실까요? 여왕님을 찾아야 되는데, 여왕님 여기 계시네요. 여왕님 여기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 벌통에 습이 차서 이쪽으로 이동한 것 같으니까 벌통을 신속하게 통갈이를 좀 해줘야겠습니다. 통갈이를. 우리 군인 아저씨들이 벌을 잘 지켜줬는데 어쩌나, 역시 뭔가 벌통 안에 이상이 생기게 되면 또 벌들이 이동을 이렇게 합니다. 다행히 밖에 나가지 않고 안에서 이동을 했네요. 벌을 조심스럽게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여기 여왕님이 계신지, 여왕님이 안 계시면은 안 되니까. 예, 여왕님이 여기 계시네요. 그래서 통으로, 새 통으로 옮겨주겠습니다. 여기 있는 벌들도 이쪽으로 옮겨주고요. 그리고 요 먹이통도 옆으로 옮겨주고요. 그리고 보온판도 이렇게 옮겨줍니다. 지금 벌들이 여기 있는 것을 갓장에 붙어있던 벌 여기다 하나 놓고요.
벌이 이렇게 있죠. 벌통에 벌을 한쪽으로 모아서 여기 애벌레도 있고 벌집도 번데기도 있고요. 그리고 이 양쪽에 다 있네요. 예, 아우 아까워라. 예, 아깝죠. 이 정도 또 집을 지려고 얼마나 또 노력했을까요? 너무 아까우니까 여기다 그대로 올려놔 보겠습니다. 화분떡 다시 올려놔 주고요. 그 벌들이 도망가지 않게 우리 군인 아저씨들이 지켜주셔서 다시 군인 아저씨들로 덮어 놓겠습니다. 앞으로도 이 벌통 잘 지켜주세요. 다시 한번 봐야겠네요. 어떻게 신기하죠? 여기에 분명히 작은 벌량도 아니고 4매로 축소해 놓은 건데 어떻게 이 뒤로 넘어갔을까요? 그 이유는 아무래도 벌통 환경이 좋지 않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벌통 환경이 여기 또 보온 유지가 안 되면 안 될 건데, 아깝네요. 얘네들 한 마리라도 다 살리고 싶은데, 일반적으로는 스티로폼 벌통에 습기가 많이 차는데 여기는 나무 벌통에도 습기가 차고, 그리고 뒤쪽에 살짝 곰팡이 핀 거 정도인데 어떻게 여기 있던 벌들이 다 이쪽으로 넘어갔을까요? 참 희한합니다. 사람이 판단하기보다는 벌들이 또 그쪽 공간이 더 좋으니까 헛집도 짓고 또 그쪽으로 이사를 했겠죠. 화분을 별로 먹지도 않고 또 산란을 하고요. 꿀을 머금고 집도 짓고, 벌들은 스스로 우리가 그렇게 관리 안 해줘도 스스로 자기가 적당하게 살 공간을 찾아서 가는 것 같습니다. 자연 앞에 <laughs> 다시 한번 숙연해지는데요. 엄청나게 고생을 해서 새 집을 짓고 또 이렇게 이제 늘리는 거, 헛고생을 하게 만들은 건 다 제 잘못이겠죠. 앞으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기적으로 벌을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건강하시고 저처럼 이런 실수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행복한 주말 되세요.